성공한 사람은 대부분 이렇게 인터뷰합니다. 전 저를 믿었습니다. 전 제가 해낼 줄 알았어요. 이런 인터뷰들을 듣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착각합니다. 내가 잘나지 않아서 확신이 없는 걸 거야. B 절대 아닙니다. 자기 확신은 누구나 가질 수 있어요. 대체 여러분들한테 자기 확신이 왜 부족한 것이며 자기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갖춰간 것인지 제가 오늘 낱낱하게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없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자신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몰라서. 근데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 쉬울까요? 그리고 나는 몇 월 몇 일에 태어났고 키는 얼마고 몸무게는 얼마고 이런 것들이 정말 여러분들을 증명해 줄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란 한 사람을 설명해 주는 것 중에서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 겉보기에 주어진 것들, 뭐 A형, B형, MBTI 이런 것들로 자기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누군가 너 이런 사람 같아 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심리 테스트에서 알려주는 것들만 가지고 나를 파악해왔어요. 굉장히 수동적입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알아가려고 하지 않았고 탐구하지도 않았어요. 심지어는 객관적으로 자기를 관찰해 본 적도 없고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자기를 관찰하려면 여러분들이 자기 혐오에서도 좀 벗어나야 되고 자기한테 주관적으로 가지던 필터링도 많이 걷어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만 보면 너무 내가 한심하고 자존감도 낮아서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이것저것 덧대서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것들을 잠시 내려놔야지 나를 파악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반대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알아갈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한다 할지라도 MBTI에서 나보고 적성검사를 했는데 나보고 이렇대, 별자리 D에서 나한테 이렇대, 그게 그나마 자기한테 관심 가지는 정도. 그 정도도 관심 안 가지는 사람들은 인간 다 똑같지. 잘난 거 못난 거 딱 이것만 다른 거야. 내가 무슨 색깔 좋아하는 거 뭐 돈이 돼 뭐가 돼 아무 도움도 안 돼. 그냥 내가 뭘 잘하네 뭘 못하네 능력치만 가지고 자기를 파악하니까 나는 무능력자야. 아무 능력도 없고 나는 무생무취야. 자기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그냥 쓸모있는 놈, 쓸모없는 놈, 대단한 놈, 하찮은 놈 딱 이렇게만 이분법적으로 한 다음에 아 뭐 별 볼 일 없네, 대단한 것도 없고 능력치도 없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별 볼 일 없는 인간이니까 알아갈 가치도 없음, 이런 식으로 자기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 사람을 바라볼 때 자기 자신 포함해서 잘나고 못나고 뛰어나고 안 뛰어나고 이 이분법적인 사고를 좀 벗어놓고 그냥 그 사람을 하나하나 봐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자연에서 나고 자란 것들이 가장 강한 애들이 특성이 더 많고 가장 약한 애들은 특성이 없고 그런가요? 사자는 특성이 엄청 많고 토끼는 특성이 엄청 없나요? 강인한 걸로 치면 사자가 훨씬 강인하고 뛰어난데 걔네들이 개성이 더 많지 않을까? 여러분들의 논리에 의하면? 아니죠. 그냥 약한 거와 강한 거랑 상관없이 한 생명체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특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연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럴까요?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나 역시 그런 수많은 특성을 가진 생명체 중에 하나라는 걸 잊어버렸고 이 인간 집단 내에서 비교당하면서 쓸모를 평가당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쓸모가 없으면 특성이랄 것도 없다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죠. 아닙니다. 그거는 원래 나라는 사람에서 누군가 넌 A급, 넌 B급 이러면서 2차, 3차 선별을 한 겁니다. 원래 어떤 생명체도 A등급, B등급, C등급은 없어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은 난 낮은 등급이니까, 난 하찮은 인간이니까 나 같은 거는 특성이랄 것도 없을 것이고 특성이라는 게 있어봤자 하찮으니까 나는 알아보고 싶지도 않아. 요렇게 태도를 가진 게 나에 대해서 무지한 가장 큰 원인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담백한 나를 몰라요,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자기 확신의 첫 번째 스텝인 나에 대한 확신을 가지려면요, 일단은 자기 혐오에서 벗어나서 제3자의 시점으로 정말 담백한 타인의 시점에서 바라보는 연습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유능해야지 생기는 거라는 고정관념부터 버리시고 스스로를 파악하는 것이 곧 나에 대한 확신이다라고 새로운 개념을 탑재를 하세요. 두 번째, 나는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인가에 대해서 늘 생각하세요. 늘 항상. 한마디로 말해서 나는 어떤 캐릭터지? 내가 드라마에서 나오는, 영화에서 나오는 캐릭터라면 나는 주연, 조연, 엑스트라를 떠나서 어떤 캐릭터지? 그래서 여러분들의 캐릭터 성향이 파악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나의 강점은 무엇인가? 자, 이 강점이라 함은 엄격하게 이게 쓸모가 있나 없냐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서 그나마 쓸만한 것들을 찾는 겁니다. 나는 좀 글을 잘 쓰는 편이야. 아, 이게 강점 같기도 한데 근데 내가 밀리언셀러 작가만큼은 아니지. 이러면서 아, 이건 강점이 아닐 거야. 이렇게 짓밟지 마세요. 성과와 상관없이 지금은 될성부른 떡잎을 보는 겁니다. 잠재력을 보는 거예요. 잠재력. 그래서 이 강점을 파악하는 거는 제가 자기탐구라던가 능력개발에서도 자세히 얘기를 했지만 남들이 그냥 지나가던 식으로 하는 칭찬들도 다 수집을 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내가 사람들한테 보여주지 않은 강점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근거가 있네 없네 따지지 말고 최고는 아니네 이러면서 후려치지 말고 그냥 쓰세요. 쓰기도 하고 생각도 하고 다른 사람 시점에서 나를 한번 바라보기도 해보고 내 강점이 무엇인지 평생을 수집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요, 나의 취약점은 무엇인가. 여러분들은 나의 단점, 약점 이런 부분들을 마주하고 인정하는 걸 굉장히 비통해 하십니다. 너무 아프다. 나는 구제불능의 인간이구나. 이러면서 그게 아니라 이거는 나라는 캐릭터를 파악한다라고 보시면서 나라는 사람이 싫어하는 거 또는 취약한 포인트, 기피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취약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취약점 중에서는 후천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난 사람 대하는 게 어려워서 사람들하고 일하는 게 맞지 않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거는 사람 대하는 게 쉬워지면 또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후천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것들은 취약점이라고 보기보다는 개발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는 게 맞는 거고, 제가 말한 취약한 부분이라는 거는 이건 유독 싫어한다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무엇을 용납할 수 없고 무엇만큼은 포기할 수 없으신가요? 그건 여러분들의 강점이자 약점이 될 겁니다. 왜요? 왜냐면 취약점은요, 돌려서 바꿔서 말하면 그걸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니까 그 환경이 갖춰지면 날아다닙니다. 여러분들이라는 캐릭터가 마음껏 날뛸 수 있는 공간을 구축해주고 여러분들이라는 캐릭터가 유리하게 해낼 수 있는 목표를 찾기 위해서는 내 취약점을 알아야 돼요. 강점이 뭔지 모르시겠어요? 취약점부터 찾으세요. 거기서 강점을 알게 될 수도 있어요. 꼭 취약점, 강점이라고 하니까 장점, 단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다기보단 오히려 환경이나 조건에 가까워요. 예를 들면 제가 막 전에도 이런 말 했죠. 저는 밥을 제대로 안 먹으면 영양이 안 좋은 걸 먹거나 조금 먹거나 다이어트를 하면 저는 열심히 할 의사가 안 생겨요. 그렇다는 말은 이걸 잘 챙겨주면 열심히 할 의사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라는 사람의 사용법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자기 확신이면은 어려울까요? 가지는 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시간과 관심이 필요해요. 100만 시간이 걸리지도 않습니다. 관찰을 하고 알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수없이 많은 시간 동안 나와 함께 했어요. 근데 그런 나를 관찰할 생각을 못했어요. 남들이 찰나의 순간에 나를 그냥 몇 분, 몇 시간 본 것만 가지고 판단하는 거는 철석같이 믿으면서 살아온 내내 나와 함께 했던 나의 판단은 무시하거나 그러다 보니까 진짜 담백한 나를 몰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오늘 수업을 시작하셔야 돼요.